무지개 광장에서 이 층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정면에 도서관이 나오는데요. 박정희 도서관은 박정희 대통령의 연구자료를 제공하는 전문 도서관의 기능도 있고요. 일반 공공도서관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엔 육천오백여 권의 도서뿐만 아니라 대통령 결재문서 이만 삼천여 건도 보관되어 있습니다. 정문에서 왼쪽으로 가면 세계 지도자들에 관한 책자와 역대 대통령에 관한 책자 등 역사적 자료들이 가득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 책은 만인의 것이라는 표어가 써져 있는 넓은 독서실이 나옵니다. 책을 읽고 싶게 만드는 의자와 책상, 그리고 넓은 평상형 독서 공간까지 얼른 앉아서 책을 펴고 싶게 만드는 공간이었습니다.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박정희 대통령님 관련 자료들이 가득 채워져 있었는데요. 박정희 대통령에 관한 잡지와 학술 자료, 그리고 새마을운동, 국토개발, 고속도로 건설, 행정근대화, 산림녹화 등 그 전설적인 역사들을 기록한 책자들이 가득했습니다.